네, 민주통합당 비례대표 의원 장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네, 지난 국정감사와 그 두 차례 청문회를 통해서 이명박 정부에서 얼마나 그 대한민국의 노사 관계가 정말 철저히 파괴됐는지 면면이 분석되고 또 폭로됐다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한진중공업, 쌍용자동차 이런 어떤 전국의 많은 사업장에서 정말 노동자들은 생존권을 가지고 어떤 살기 위한 이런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역, 그리고 경찰의 방조에 의한 살인 미수, 또 이후에 노동자와 그 가족들의 자살, 우울증, 정말 가정 파괴까지 이 지금의 노사 관계는 단순한 어떤 노사 간의 문제가 아니라 엄청난 사회 문제로 이제 야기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창조 컨설팅과 같은 이런 노무법인이나 컨택터스로 또 많이 알려진 이런 용역 깡패가 개입했다. 그래서 노조 파괴가 조직적으로 이루어졌다. 이런 그 평가 분석들은 나왔지만 사실은 저는 그게 정부와 노동부가 방조했고 오히려 기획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의문을 가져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2009년 초에 한국선진노사연구원이라는 이런 연구단체에 용역을 줘서 맡겨서 노동부가 받아봤던 선진 쟁의 질서 정착 방안 연구라는 연구서를 제가 보아봤기 때문입니다. 이 연구서를 보면 과연 이명박 정부가 이 노사관계 그리고 노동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면면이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그 연구소의 연구 결과물 평가 결과서입니다. 보시면 연구기간 2009년 4월에서 12월이고요. 지금 연구 결과 내용을 봤을 때 그 파업권 보장의 대응물로 대체 인력 투입을 허용하며 또 밑에 보시면 그 노동부의 요청이 있을 때 경찰력을 투입할 수 있도록 하는 경찰법 개정안 등 이런 구체적인 안을 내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지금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런 그 구체적인 제시 방안들에 대해서 그 노동부는 평가를 적절한 대안이다 이렇게 해놓고 있고요. 또 이 연구 결과가 용역 발주의 의도와 일치되게 연구하였다 이렇게 평가를 해놓았습니다. 전 믿을 수가 없었고요. 노동부 인식이 과연 저거밖에 안 되는지 상당히 좀 우려와 이런 지금 그 대한민국 사회의 엄청난 그 노동 환경의 파탄이 이런 노동부의 잘못된 삐뚤어진 시각 때문에 이루어졌구나 이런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십시오.
여러 가지 한 6개 정도의 문제점과 해결책을 이렇게 제시를 해놓은 연구서였는데요. 그중에 가장 경악스러운 거 몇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사업장 내에서 쟁의행위를 하지 못하게 바꿔야 된다. 제대로 법을 노조법 42조를 개정해야 된다. 이런 지적이 나와 있고요. 또 맨 밑에 보시면 지금 현재 대체 근로가 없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파업을 통해서 그래도 최소한의 어떤 이견 표시와 물리력을 행사할 수가 있는데 대체 근로를 인정을 해야 된다. 이런 방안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노조와 사측의 이런 합의서에 대해서 조합원 총회 의결을 거치는 조항도 삭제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아까 말했듯이 경찰력 투입하는 부분, 그리고 행정관청위원회가 노동위원회, 행정관청 노동위원회가 법원에 신청했을 때 법원이 금지명령을 발동하기로 해서 사실은 노조원들이 파업을 하는데 형사처벌을 가해야 한다. 이런 식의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단지 연구서뿐만 아니라 실제로 2008년부터 지금까지 여러 가지 노사 문제, 쟁의 사업장에서 이미 법 개정은 안 됐는데 이런 내용으로 사실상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노동자들이 정말 생존의 위협을 느꼈던 것입니다. 저는 궁금한 게 지금 정말 이런 내용의 연구 결과가 노동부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방안, 노동부의 용역 발주 의도와 일치된 연구 결과, 이렇게 아직도 장관은 생각하십니까?
저는 <clears throat> 노사관계는 노사 균형적인 시각을 갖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누구보다도 지배 개입이라든지 부당노동 행위는 건전한 노사관계를 파괴하는 주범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이 연구 용역에 대해서는 연구자의 의견이 이기 때문에 그 자체를 가지고 정부가 마치 생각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볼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럼 방금 지금 연구 결과 평가서를 노동부에서 작성했는데 거기는 분명 용역 발주 의도가 노동부의 의도와 일치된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장관님이 그렇지 않다, 연구원의 의도일 것이다라고 해주셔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근데 이 한국선진노사연구원이라는 이 연구단체는 민간인 사찰 불법 사찰 과정에서 대포폰을 자신의 자녀 명의로 빌려줬던 전혜선 전 이사, 심지어 이 보고서를 작성한 연구원 중에 한 명이고요. 그 다음에 구미 KC 노조파괴 공장에 가담했던 LNK 노무법인 대표 노무사 이유원, 이 사람도 이 한국선진노사연구원에 있었고요. 또 현재 청와대 고용노동비서관인 이강성 전 이사, 창조컨설팅 심성주 대표와 매우 긴밀한 관계임이 밝혀졌던 이 사람도 이 한국선진노사연구원의 일원입니다. 그래서 2009년부터 벌써 이렇게 노조를 파괴하고 노동 환경을 파탄내려는 이런 연구 결과를 노동부 발주 연구소에서 봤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이런 끔찍한 인물들이 면면이 포진했다는 게 상당히 우려됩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립니다. 방금 장관께서는 이런 것들이 단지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한 사람들의 의견이라고는 했지만 사실은 실제로 많은 사업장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고 더 놀라운 것은 공공기관 노사관계가 급락했다는 겁니다. 그 질이. 제가 받아온 것은 공공기관 노사관계 선진화 정책의 성과 분석 연구 결과라는 자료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그 공공기관의 노사관계가 선진화되었다. 그 중에 훌륭한 것이 이제 불합리한 노조활동 관행이 개선되고 과도한 복리후생이 개선됐다. 과연 우리나라 공직사회가 얼마나 과도한 복리후생을 노동자들에게 그 제공했는지 몰라도 2분만 더. 과도한 복리후생을
이 협의에 의해서 시간이 지나면 끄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지금 과도한 복리후생이라는 표현까지 있어서 사실 많이 놀랐는데요. 지금 인사권 확립을 보시면 지금 노조 간부 인사 시 노조 동의 조항을 둔 기관수를 감소시켰다. 이것이 성과다라고 해놨고요. 그 다음에 경험권 확립 부분은 정리해고나 구조조정 시에 노사합의 의무조항을 개정한 기관. 그러니까 노사합의 없이 정리해고하는 이런 어떤 그 노사협의문을 작성한 기관이 많아졌기 때문에 성과다 해놨고요. 세 번째는 불합리한 노조활동 관행을 개선한다는 이유로 과도한 전임자수 개선을 했다. 조합원 100명 단위의 전임자수를 감소시켰고 이것이 바로 성과였다. 이렇게 자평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요 과도한 복리후생 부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체육시설, 조솔실, 예비 편의시설 설치 조항을 둔 기관수가 감소했다. 이것이 노사관계 선진화다. 이렇게 자평을 해놨습니다. 아니 사실은 앞에 그 연구서를 보지 않았다면 이것만 봐도 와, 지금 정부가 생각하는 노동부가 생각하는 노사관계 선진화가 이런 거구나 라고 했겠지만 이런 많은 계획 이전에 이미 연구 용역을 발주를 해서 이런 어떤 정책을 시행하는데 근거로 삼았던 것 같고요.
여기 하시고
또 이런 것들이 많은 사업장에서 일어난 어떤 노조 파괴 공작을 우리 노동부가 철저히 외면하고 노동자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던 것, 그 근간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연구서를 발주했다는 것부터가 정부의 삐뚤어진 시각에선 보여지는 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장관은 지금 앞에서 보여지는 이런 성과들이 우리 정부가 생각하는 공공기관의 노사관계 선진화의 결과인지 좀 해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의원님 지적사항에 대해서 어떤 의미인지는 이해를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공공기관이 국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기관이기 때문에 경영이 방만해서는 국민에 대한 배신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신의 직장이다 이런 지탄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라고 해서 형편이 열악해져야 된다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적정한 대접을 받고 미션에 충실하게 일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 속에서 경영 합리화의 균형적인 시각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동시에 아까 연구 주제에 대해서 내용 하나하나에 대해서 논평을 했다라기보다는 선진적인 쟁의질서 정착 방안과 관련한 고민점들을 토로한 것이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해하기에는 이미 조목조목 하나하나 너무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잘 분석해 놓았다고 평가를 해봤고요. 떠나서 그럼 마지막으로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방금 제가 과도한 복리후생을 개선한 게 노사관계 선진화의 성과다 이렇게 얘기한 거에 대해서 좀 개선을 했는데 저는 지금 장관의 변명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고요. 왜냐하면 한국공항공사 경우에는 지금 여기 많은 공공기관의 어떤 그 노사 합의율이 바뀐 개정된 걸 다 들고 있습니다. 다 얘기 못 드려서 너무 아쉬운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부터 말씀드리면 임신 중인 여성 조합원의 청구가 있을 때 경미한 업무에 배치한다. 이런 조항이 경미한 업무에 배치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한다. 이런 조항으로 개정이 됐고요. 아, 너무 잘 개정했다. 이렇게 평가를 해놨습니다. 공공기관이 이럴진데 어떻게 이런 시각을 가지고 다른 노사관계를 조정을 하겠습니까? 독립적으로. 두 번째는 한국공항공사인데요. 여성 직원이 제반 인사 및 근로조건에 있어 평등하게 적용하며 결혼을 이유로 계속 근무에 지장을 주어서는 안 된다. 이건 어떻게 개정된지 아십니까? 아예 통으로 삭제가 됐습니다. 이거를 과도한 복리후생 개선을 해서 노사관계 선진화됐다. 이게 어느 세상의 선진화입니까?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장관은? 그래놓고 그거를 보도자료를 써서 노사관계가 지난 07년에 비해서 2011년에 공공기관 노사관계가 이만큼 선진화됐다 해놓고 이런 걸 가지고 자랑을 해놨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변명하고 뭐 감안해서 이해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많은 문제점들이 제가 지금 19대에 와서 4개월 동안 정말 장관과 여러 얘기를 하지만 많은 문제점들을 얘기하는데 정말 국회와 장관이 평행선을 긋고 있고 어느 하나 잘못을 시인하거나 개정 의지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변명 하나 잘하신 것 같습니다. 법과 원칙 말씀하시기 전에 제발 국민에게 노동자에게 사죄하는 모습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좁혀지지 않는다면 저는 과감하게 장관께서 이직을 사퇴를 하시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국민들 앞에 좀 속 시원히 해명하는 그런 입장을 좀 보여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방송이 안 나오는 거지, 지금 반응 끄.
이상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한 말씀.
하실 말씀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저 시간이 너무 초과했으니까 조금 이따 하시기 바랍니다.
한 말씀.
김성태 의원 질의하십시오.